자, 드라이는요. 자, 롤은요. 롤은 이런 까시롤이 좋아요. 이런 까시롤을 하나씩 구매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은요, 이런 도모보다는요, 얘가 더 훨씬 더 좋습니다. 어차피, 얘는요, 그 대신에 얘는 윤기를 만들어요. 드라이 할 때 윤기를 만들고 모발의 결을 잡는데 최고예요. 그 대신에 볼륨을 살리기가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볼륨을, 얘는, 그러니까 이 도모가 윤기를 만들기 위해서 나오는 롤이에요. 볼륨을 살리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이 도모에 까시롤을 집어넣었죠. 볼륨하고 윤기를 같이 잡기 위해서 이 도모에 까시롤을 넣었어요. 예전에는 도모를 어떻게 넣냐면요, 이런 도모만 있었어요. 이런 도모. 옛날에는 이런 도모가 되게 많았었어요. 얘는 윤기만 잡아요. 얘는 볼륨을 못 살려요. 그래서 모발을 잘 잡고 뿌리를 살리기 위해서 뭐예요? 도모에다가 까시롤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쓰다 보니까 얘가 드라이가 더 잘 돼요. 근데 남자 커트할 때 얘가, 근데 얘도 조차도 뭐예요? 머리카락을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아요. 도모가 속에 있다 보니까 얘가 머리를 마음대로 자유자재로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런 까시롤만 있는 거 있죠. 남자들은 이런 까시롤이 상당히 좋아요. 남자들은 이런 까시롤을 가지고 머리 스타일 잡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이런 머리를 가지고 드라이를 해주는 거예요. 자, 도모 가지고 못하는 거 없어요. 지금 까시롤이 약간 도모 하는 거하고 똑같이 다 잡아낼 수 있어요. 자, 하고 나서요. 자, 이렇게 보시면 옆에 경계선 있죠? 경계선 있는 머리에 위에 머리 덮으니까 어때요? 표시 나왔나요? 거의 표시 나왔나요? 거의 표시 안 나죠? Disconnection을 해서 위에 머리가 여기 쏙 들어간 머리카락을 어때요? 위에 머리가 가볍게 눌러주면서 얘를 표시를 커버를 시켜줘요. 얘도 똑같아요. 얘도 똑같이 커버를 시켜줘요. 그 대신에 얘는 이제 가르마를 만들 거거든요. 가르마를 만들 건데, 문제는 자, 이 상태에서 가르마를 잡을 때, 자, 먼저 빗살을 대서 위치점, 가르마 위치점을 먼저 선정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해요? 빗질을 하고 나서 앞으로 밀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식혀요. 자, 그럼 어때요? 가르마 딱 됐어요? 안 됐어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빗살을, 가르마를 접어요. 잡고 나서 밀어주세요.
빗질하고 밀어주는 이유는 뭐예요? 볼륨 살리기 위해서. 자, 빗질하고 밀어줘서 볼륨 살려서 열주시고요. 하나, 둘, 셋. 식을 때까지 되게 기다려주셔야 돼요. 이거는 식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위에 머리 위로 올려야겠죠? 올백으로 올려야겠죠? 자, 올백으로 잡아서요. 위로 빗질해서 앞으로 딱 잡아주세요. 자, 하나, 둘, 셋. 근데 얘를 너무 오래 잡으면 안 돼요. 너무 오래 잡으면 얘가 잡아서 얘가 꺾여버려요. 꺾이면 그거만큼 보기 싫은 게 없어요. 꺾이지 않을 정도의 시간을 놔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잡고 하나, 둘, 셋. 점점 이렇게 자, 잡고 하나, 둘, 셋. 이때 텐션 중요합니다. 텐션. 자, 빗질해서 딱 걸려요. 텐션 잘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탱탱한 게 보여요, 안 보여요? 아, 텐션 되게 중요합니다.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러고 나서 옆에 머리 잡고 나서 다시 방향성 잡아서, 자, 얘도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얘도 돌아가요, 안 돌아가요? 내 포지션이 돌아가요. 하나, 둘, 셋. 이렇게 돌아가요. 자, 이렇게 돌아가요. 항상 열 주고 식히고, 열 주고 식히고, 열 주고 식히고 하다 보면, 이렇게 드라이 하다 보면은요, 얘가 또 죽어요. 얘가 중간에 또 죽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중간에 잡아서 꺾어줘요. 꺾어주고요. 하나, 열, 하나, 둘, 셋. 또 잡고요. 잡고 나서 또 꺾어주세요. 하나, 둘, 셋. 또 꺾어주시고요. 또 잡고 나서 하나, 둘, 셋. 또 꺾어주고요. 그럼 파마 와이 나온 파마처럼 뭐 드라이가 돼요, 안 돼요? 드라이 되죠? 그러고 나서 옆에 머리 뒤로 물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옆에도 어떻게 주느냐면요. 옆에도 자, 하나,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자, 같이 밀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이게 밀어주면서 식혀주는 거예요. 밀고 식히고, 밀고 식히고, 밀고 식히고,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자, 옆에 머리 다시 한번 열주고 식히고, 열주고 식히고, 깔끔하게 열주고 식히고, 열주고 식히고. 항상 열을 주고 식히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열을 주고 식히는 과정.
자, 이렇게 해놓으니까 머리가 어때요? 리젠트가 어느 정도 나왔죠? 자, 드라이 해서요. 얘네들을 매끈하게 잡을 필요는 없어요. 남자들은. 왜요? 어차피 이거에다 왁스를 또 바를 거거든요. 매끈하게 잡을 필요 없고 왁스를 바르면 어차피 매끈해져요. 왁스로 인해서. 그래서 형태 디자인만 잡으시면 돼요. 형태 디자인만 제대로 잡으시면 왁스를 그 다음에 작업하기가 너무 쉬워요. 그러니까 드라이는 초보 작업이에요. 드라이로 완성을 해서 모양을 잡아내는, 남자들은 드라이로 완성해서 잡는 게 아니고요. 초보 작업에서 형태만 만들어주시면 돼요. 뿌리를 살려서 형태만 잡아주시고 나머지는 뭐예요? 왁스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 대신에 이제 얘가 이렇게 드라이 해놓고 나서도 또 문제가 되는 게 있죠. 계속 봐야 돼요. 계속 봐야 돼요. 남자들은 또 이렇게 했을 때, 자, 이렇게 딱 봤을 때, 정면에 봤을 때 문제점이 발생이 되는 부분이 있으면 찾아내셔야죠. 이런 부분. 이런 부분. 길이 다르잖아요. 뭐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또 잘라요. 뭐 수도 없이 봐야 됩니다. 수도 없이. 남자 커트는요, 가위질을, 그래서 여자 커트는 뭐라고요? 200번에서 250번의 가위질이 필요하지만 남자들은요, 300번에서 400번의 가위질이 필요하다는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수도 없이 봐야 돼요. 그래서 전체적인 저 형태가 라운드가 나올 수 있게끔 디자인을 계속 뽑아내는 게 남자 커트의 특징들이에요. 그리고 지금 커트를 하다 보니까 너무 심각하게 옆에 머리를 너무 심각하게 잘라먹은 사람도 있어요. 지금 몇 분 계시거든요. 제가 그거 주의하라고 했는데 지금 심각하게 옆에 머리 심각하게 two block 잘라놨어요. 그쵸? 위에 머리하고 연결을 시켜야 되는데. 근데 위에 머리에, 이게 top에 있는 머리카락을 이래 생각도 안 하고 무조건 옆에 머리만 깔끔하게 잘라야겠다는 그런 고정관념이 머릿속에 아주 강하게 박혀 있어서 그래요. 무조건 각을 잡아야겠다는 고정관념이 굉장히 강해서 그래요. 아니에요. 위에 머리도 생각하셔야 돼요. 위에 머리 길이가 어느 정도 됐는지 그거 감안해서 그거에 맞게끔 옆에 머리 사이드를 자르셔야 돼요. 안 그러면 심각하게 two block, 심각한 two block이 나와요. 그거 다 자르면 방법 없어요. 뭐 손님이 거꾸로 어떻게 할 거예요? Two block 나 안 할 건데. 그렇게 잘라놓으면 어떻게 할 건데요? 그쵸? 너무 심각한, 정말 그렇게 힘든 사람들은 아예 피스 처리를 아예 하지 마세요. 피스 처리를 하지 말고 자르세요. 아예. 잡을 때. 처음부터. 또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자, 이렇게 해서 가이드선을 보고 보고 또 보고 보고 또 보고 계속 봅니다. 자, 요즘에 이 상태에서 이제 왁스를 발라주시는 거예요. 드라이가 다 끝난 다음에 왁스를 이렇게 발라줘요. 그 대신에 이렇게 리제트를 할 때 우리가 주의할 점들이 있어요. 뭔지 아세요? 뭔지 아세요? 뭔지 아세요? 얘가 너무 위로 올백으로 나가면 보기가 싫어요. 90도. 앞으로 살짝 내려놓고 90도. 이 90도가 살짝 살아있는 90도가 보기가 좋아요. 자, 옆에 머리 분명히 아까는 너무 단차가 위에 머리하고 밑에 머리가 단차가 너무 심했는데 올백으로 넘기니까 지금 느낌이 어때요? 올백으로 넘기니까 예쁘지 않아요? 그리고 아까 부시샴이 어때요? 부시샴이 왁스를 바르니까 아주 깔끔해졌어요. 그쵸? 그러니까 형태를 왁스를 통해서 어차피 윤기를 만들 거기 때문에 형태만 제대로 잡으시면 돼요. 형태만. 그리고 이런 부분 같은 경우도 지금 옆에 머리가 짧고 얘는 워낙 긴데 차이가 분명히 단차가 분명히 나지만 왁스를 바르고 리제트를 할 때는 그게 사실 문제가 될 게 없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과 이 부분, 이 부분이 오히려 짧으면 짧을수록 얘가 컨트롤이 더 쉬워져요. 얘가 사이드가, 그러니까 crest 밑에 있는 이 앞에 있는 이 머리카락이 짧아지면 짧아질수록 옆에 머리 사이드 잡기 컨트롤하기가 더 많이 쉬워진다. 그렇다고 해서 너무 심각한 two block은 자르면 안 된다. Disconnection은 분명히 필요를 합니다. 어디만? 앞에 사이드에 있는 위험 지역에 있는 부분만, 프론트에 있는 아주 얇은 부분만 차이는 분명 필요하지만 그 뒤에 있는 머리카락은 어때요? 연결을 시켜서 다 맞춰서 square parting을 해서 진행을 하시고 그거에 맞게끔 드라이를 하셔서 디자인을 잡아주시면 지금처럼 이렇게 아주 예쁜 머리가 디자인이 나와요. 예쁜가요? 어? 요즘에 가장 핫한 머리예요. 지금 이 머리가. 요즘 가장 핫한 2대8 가르마, 1대9 가르마, 2대8 가르마. 제 머리도 지금 약간 그런 머리죠? 제 머리도 요즘에 가장 핫한 머리가 지금 이 부분이 굉장히 많이 서 있고요. 얘가 굉장히 많이 서 있어요. 그리고 얘는 무조건 다 죽여요. 이렇게. 얘는 완전히 죽이고 얘는 살려서 얘는 많이 살려요. 얘는 최대한 많이 살려요. 그 대신에 드라이가 굉장히 필요하죠? 그죠? 아까 그 드라이 작업이, 그래서 드라이 작업을 제가 보여준 이유가 이 작업을 뿌리를 살리는 방법을 제가 잡아주는데 일반 도모 드라이로는 그걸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까시놀 드라이로 꼭 잡아주세요. 그건 오로지 까시놀 드라이로만 잡을 수가 있어요. 도모로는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까시놀 드라이로 잡아서 모양을 잡아주고, 옛날에 대맨 브러쉬라는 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용사에서 쓰는 브러쉬거든요. 이용사.
이용사에서 쓰는 브러쉬인데, 이게 이제 덴맨사에서 회사 이름이에요. 덴맨 이제 이런, 이게 이제 이용사에서 쓰는 이게 드라이거든요. 지금 이게 지금 아까 그 까시노라고 비슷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로 지금 모든 디자인을 다 잡아요. 그러니까 이용사에서 쓰는 드라이예요. BCA 이용사에서. 그래서 이걸로 가지고 다 모양 다 잡아내요. 실질적으로 저는요, 미용사들보다도요, 이용사들이 드라이를 더 잘한다고 생각해요. 기가 막혀요. 이 짧은 머리 있죠? 이 짧은 머리를 방향성을 다 잡았어요. 다 죽여서 드라이를 다 잡아내요. 이 짧은 머리를. 그리고 모양을 정말 웨이브 모양을요, 정말 예쁘게 잘 잡아요. 이거 하나 가지고. 이거 하나 가지고 릿지를 다 만들어요. 남자들 가끔씩 인터넷이나 이런 데 보시면 남자들 이렇게 해서 웨이브 이렇게 막 진 거 그런 모양도 있죠? 이걸로 다 잡는 거예요. 이 빗으로. 이 빗 하나만 가지고. 그래서 그 짧은 머리를 다 잡아요. 저도 옛날에 이용사를 제가 해봤거든요. 이용사를 제가 해봤기 때문에 그 느낌을 알아요. 그래서 드라이는 어떻게 보면 제가 이용사를 하면서 거의 제가 드라이가 완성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용사 드라이를 제가 해보면서, 이용장 제가 공부를 하면서요. 이용장 공부에 드라이를 연습을 하면서 그것 때문에 제가 드라이가 거의 완성이 됐어요. 왜냐하면 이용사를 하면서 이 수분 조절에 대한 개념을 제가 터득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용사가 어떻게 보면 이용사가 미용사 드라이보다 훨씬 더 잘해요. 그 대신에 이용은 그런 이론에 대해서 체계적인 게 별로 없어서 좀 단점이기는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깨우쳐서 이렇게 드라이를 하는 거를 조금 마스터를 하셔서 남자는 드라이를 이렇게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요즘에 바버샵에서 많이 쓰는 이제 드라이 방법이겠죠? 그쵸? 그리고 커트 방법도 똑같고, 지금 이런 라인이나 전반적인 게 요즘에는 이제 우리 미용사들도 바버샵 라인이라는 것을 터득을 해서 그거에 맞게끔 우리가 커트를 많이 진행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디자인을 우리가 연출을 하셔서 하시면 아주 예쁜 머리가 커트, 예쁜 머리가 나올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지금 이제 마무리. 네. 리젠트 오늘 커트를 진행했고요. 머리가 아주 많이 뜨는 사람들한테 옆에 각을 잡아서 해주는 리젠트 커트를 했어요. 근데 우리가 이제 거의 한국 사람들의 거의 한 30% 이상은 옆머리가 지금 아주 심각하게 많이 뜨는 것 같아요. 거의 한 30% 정도가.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대체적으로 이런 커트를 구사하는 건 아니고요. 옆머리가 너무 심각하게 많이 뜨는 사람들한테 옆으로 각을 잡아주고, 사이드번은 어느 정도의 모발을 길이를 살려주고, 그리고 나서 그 살려준 거에 맞춰서 top에 있는 모발과 연결을 시켜서 커트를 진행해줘서 옆에가 뜨는 거를 최대한 방지를 해주는 그런 커트를 오늘 구사를 했어요. 그 대신에 이런 커트의 단점은 뭐냐면, 이런 머리는 3주가 지나면 각을 잡았잖아요. 두상은 라운드잖아요. 근데 각을 잡았기 때문에 이 거친 머리와 위 머리에 눌러서 주는 머리의 경계선이 좀 지저분하게 자라요. 요 커트의 단점은. 그건 어쩔 수 방법이 없어요.
왜냐면 밑에 머리는 뜨려고 하는 성향이 강하고 위에 머리는 죽으려고 하는 성향이 강해요. 그래서 뜨려고 하는 성향이 강한 머리와 죽으려고 하는 성향의 머리가 강한 경계선이, 그 경계선에 있는 부분이 항상 바리깡을 잘랐을 때 우리가 경계선에 생기는 그런 느낌이 생긴 것처럼 그 정도가 좀 심각하게 나아지는데, 지금 이 방법대로 커트를 하게 되면 다른 바리깡으로 커트한 것보다는 그래도 그나마 좀 덜 지저분하다는 거예요. 그나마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죽으려고 하는 위에 머리의 crest 윗부분에 죽으려고 하는 성향과 crest 밑에 머리 underzone에 뜨려고 하는 성향이 강한 그런 머리 중에서도 지금처럼 singling을 해서 위에 머리 말발굽존을 정리를 해주면서 커트를 잘 해주면 그 머리 자체가 머리가 자라면서도 경계선에서 그 경계지는 그 문제점이 다른 커트를 하는 것보다는 그래도 그나마 좀 덜 지저분해지는 거예요. 경계선이 분명히 존재하긴 합니다. 그리고 지저분해지기는 합니다. 하지만 다른 부분에서는 확실하게 덜 지저분해져요. 특히 이 옆에 머리에 있는 이 관자놀이에 있는 머리카락을 안으로 싹 굴려서 커트를 해주는 그 방법 자체가 훨씬 더 많이 덜 지저분하게 만들어줘요. 근데 그거를 너무 과도하게 커트를 하다 보니까 심각한 two block이 나오죠. 그 부분을 너무 과도하게 자를 것이냐 길게 자를 것이냐, 그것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너무 과도하게 자르시면 너무 심각한 two block이 발생이 되고요. 그거를 너무 적게 자르면요 심각하게 뜨는 머리가 또 발생이 돼요. 그 감을 찾는 게 사실 그것도 또한 뭐예요? 제가 답을 줄 수가 없어요. 왜? 사람마다 두상이 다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위에 머리, top의 머리카락이 다르고 두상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여러분들이 다 생각하시면서 커트를 진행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남자 커트가 특히 오늘 해준 커트는요, 저번 시간에 해준 커트보다 뭐예요? 가위질이 100번 더 하셔야 돼요. 100번 정도가 더 들어가요. 저번 시간에 커트를 한 걸 300번 했다 그러면요, 요번 시간에 커트한 거는 거의 한 400번의 가위질이 필요해요. 한 50번에서 100번의 가위질이 더 많이 필요한 커트예요, 이 커트는. 왜 그러냐면 저번 시간에 커트했던 건 뭐예요? V라인에서 삼각형을 남겨줬죠? 그쵸? 삼각형을 남겨줘서 이 부분이 각을 잡아서 뜨는 거를 잡아주는 것만 커트를 해줬으면 됐어요. 그리고 백에 있는 머리카락을 singling해서 그것만 잡아줬으면 됐어요. 근데 오늘 커트는 뭐예요? 옆에 머리를 다 잘랐어요. 각을 잡았어요. 근데 그 각을 잡는데 완전 일자를 대칭을 해서 완전 똑같이 잘라주셔야 돼요. 양쪽을. 양쪽 대칭을 똑같이 자르는 게 이게 기술이에요. 이게 가장 하이 클래스의 가장 높은 기술이에요. 남자 커트 중에서 제일 어려운 커트예요, 얘가. 지금 오늘 커트한 게요. 오늘 커트한 게요. 남자 커트 중에서 가장 어려운 커트예요. 옆에 각 잡아주는 커트. 이제 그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이제 다다음 시간에 모히칸 자를 거예요. 모히칸 자를 때는 더 심각하게. 그나마 얘는 위에 머리가 길으니까 그나마 나은데 나중에 모히칸 자를 때는요 더 심각한 각을 잡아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각을 잡는 거가 여러분들이 컨트롤 잘 하시면 모히칸이 아닌 나중에 뭐 스포츠를 자른다든지 아니면 two block을 자른다든지 이런 여러 가지 방법에서 지금처럼 이렇게 뜨는 머리를 자르든지 이렇게 지금 이 정도의 커트에서 뜨는 머리 이 정도 잡아주시면요, 전국에 있는 미용실들 SNS에 이런 거를 사진 찍어서 올려놓으세요. 엄청나게 많이 올걸요? 검색순위, 남자들 검색순위 굉장히 많이 올게요. 뜨는 머리 안 뜨게 커트하는 방법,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 방법대로 커트하는 걸 SNS에 한번 올려보세요. 손님들 엄청나게 많이 올 거예요. 아무리 멀어도 와요, 남자들은. 안 올 것 같죠? 저렇게 해서 제가 동영상 올리니까 많이 오더라고요. 남자 손님이 그 동영상 보고 많이 오시더라고요. 그래서 뜨는 머리 많이, 그러니까 정말 많이 뜨는 머리 컨트롤 해주는 데는 최고의 커트예요. 지금 오늘 배우는 커트가. 오늘 배우는 커트가 뜨는 머리 컨트롤하기는 최고입니다. 그 머리는 저렇게 자르시면은요, 고객님이 뭐예요? 다운펌 할 필요 있어요, 없어요? 다운펌 할 필요 없어요. 오로지 커트로만 가능한 커트예요, 지금. 저 머리는 커트만 하셔도 충분히 그 느낌을 다 뽑아낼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우리가 커트를 하시면 아주 예쁜 커트가 진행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맞춰서 커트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crest 이 부분에 사각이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부분은 라운드가 존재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부분도 똑같이 뭐예요? 라운드가 존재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부분은 평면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이 부분은 뭐예요? 사각. 사각이니까 가볍다. 그쵸? 사각이니까 아주 가볍게 잘라줘요. 라운드 곡선을 살려서 이 부분도 어떻게 해요? 얘보다는 훨씬 더 무겁게 잘라주겠죠. 그쵸? 얘도 똑같이 무겁게 잘라주겠죠. 그래서 사이드가 남자들 커트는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이 사이드 부분이요, 무조건 가볍게 커트가 되셔야 돼요. 가볍다. 이 부분은 뭐예요? 무겁다. 왜냐면 동양 사람들의 특징들을 보면, 동양 사람들, 동양인의 특징들을 보면은요, 대체적으로 보면 top 부분의 볼륨이 다 죽어 있어요. 동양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근데 서양 사람들은요, 긴 장방형의 얼굴형이 많기 때문에 top 부분의 볼륨이 많이 살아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양쪽의 사이드에 있는 부분의 볼륨을 살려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요, 어떻게 해요? 머리숱이 너무 가늘고 볼륨이 죽어있다 보니까 제발 좀 머리 좀 살려달라고 그래요. 오히려 사이드를 살려달라고 그래요. 그러면 서양인들은 어떻게 자르면 돼요? 처음에 아까 잘랐던 그 세 가지 방법이 있었죠? 있었죠? 뭐예요? 대각 parting. 요걸 잘라주면 되죠. 이 방법대로. 될까 안 될까요? 이걸 잘라주면 볼륨이 살겠어요 안 살겠어요? 서양인들은 이렇게 잘라주면 되겠죠. 동양인은요, 이렇게 잘라주든지 이렇게 잘라주든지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서 잘라주면 되죠. 그 오늘 하나를 더 배운 게 뭐예요? 각 잡아주는 거.
각 잡아주는 커트로 진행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게 통상에서 남자 커트를 자를 때는 이렇게 세 가지 있는 반면에 하나를 더 플러스 있으면 옆에 각 잡아주는 거. 그 대신에 사이드번. 사이드번은 뭐예요? 모발을 남긴다, 죽인다.
남자,
모발을 항상 남긴다. 왜 남겨요?
남자.
왜 남겨요? 이 사이드번을 너무 많이 자르면 어떻게 돼요? 얘가 또 짧아져요. 이해가 됐어요? 얘를 너무 짧게 자르면 얘가 또 짧아져요. 그럼 더 올라가야 돼요. 그럼 너무 하얗게 보인단 말이에요. 근데 그 하얗게 보이는 게 너무 요즘 젊은 사람들은 싫어한단 말이에요. 하얗게 보이는 게. 그래서 사이드번을 길게 자르고 얘를 까맣게 잘라요. 까맣게 자르고 길게 자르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위에 머리를 각을 잡았을 때 연결하는데 거의 비슷한 길이로 머리를 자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자로 자르, 이 사이드번과 옆에 머리를 일자로 잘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머리가 뜨는 거에는 머리가 길어 보이지만 전체적으로 그래서 라인을 이 라인, 페이스 라인의 이 라인 있죠? 이 라인 자체를 아주 깔끔하게 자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라인 자체를 일자로 자를 것이냐 V라인으로 자를 거냐 또 달라져요. 얼굴이 큰 사람은 V라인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얼굴이 큰 사람들은. 얼굴이 작은 사람들은요, 그냥 있는 사이드번이 있는 그 라인대로 머리를 잘라주시면 되고요. 나이 먹는 중년 이상은 뭐예요? 일자로 자르시면 돼요. 그 대신에 일자로 자르면요, 굉장히 나이 들어 보여요. V라인 자르면 되게 젊어 보이고 핸섬해 보이는 느낌이 되지만 일자로 자르면 너무 딱딱해 보이고 나이 들어 보이는 성향이 굉장히 강해 보입니다. 그래서 그거에 맞춰서 우리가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뭐 서양인과 동양인의 커트를 진행했을 때 위에 머리는 길게 자르고 옆에 사이드 머리는 어떻게 잘라요? 아주 짧게 자르고 이런 식으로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근데 서양인들은 어떻게 잘라요? 위에 머리 짧게 자르고 옆에 사이드 머리 길게 자르고 어때요? 이런 식으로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양쪽에 있는 볼륨을 살려주고 위에 머리는 여기를 볼륨 살려고 옆에는 뭐예요? 볼륨은 다운하고 위에 머리 볼륨 다운 시켜주고 옆에 부분은 볼륨 살려주고 이런 식으로 커트를 진행하시면 돼요. 백에도 똑같이 완만한 convex를 할 것이냐 깊은 convex를 할 것이냐 이건 똑같아요 다. 그 대신에 사이드 부분 자체를 굉장히 짧게 잘랐기 때문에 뭐예요? nape도 이런 부분도 똑같이 짧게 자르시면 돼요. 그 대신에 우리가 이제 옆에서 많이 이제 오늘 공부했던 부분이 뭐냐면 옆에 있는 부분에 이 부분, 이 사이드에 있는 여기 튀어나와 있는 부분 있죠. 이 부분 자체를 여기를 스퀘어 꼭 해주시라는 거죠. Square parting으로. 스퀘어 빗질을 해주시라는 얘기예요. 스퀘어 빗질을 한 것과 안 한 것의 차이는 엄청나게 다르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긴 장방형은요, 스퀘어가 아닌 뭐예요? 대각 parting. 대각 parting을 해서 얘를 볼륨을 살려주면 돼요. 대각 parting을 해서. 근데 두상이 살아있는 사람들은요, square parting을 하셔야지 볼륨이 죽어요. 항상 누구 얘기했지만 그라데이션에 그라데이션에 low gra를 해줄 것이냐 high gra를 해줄 것이냐. 얘는 뭐예요? 무겁다. 층이 별로 없죠? 층이 없으니까 당연히 무거워요. 그라데이션이죠? High gradation이에요. 얘는 뭐 층이 많죠? 그러니까 뭐예요? 가볍다. 얘 똑같죠? 층이 많아요. 층이 많다 보니까 뭐예요? 가볍다. 얘는 층이 많아요, 적어요? 층이 적죠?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무겁다. 이렇게 우리가 표현을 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층을 많이 질 것이냐 층을 적게 질 것이냐에 따라서 내가 가벼움과 무거움이 확실히 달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두상도 튀어나온 것도 생각하셔야 돼요. 두상이 위에 머리는 뭐예요? 위에 머리는 죽었고 여기는 튀어나왔잖아요. 그쵸? 그럼 각을 세우면 세울수록 얘는 짧아질 것이고 얘는 길어지면서 층이 많이 질 거 아니에요. 그쵸? 그러면서 머리가 가벼워지는 거예요. 그 대신에 얘는 얘가 길어지고 얘가 길어지면 어떻게 해요? 눌러주면서 얘가 볼륨이 많이 살아와요. 오히려 더 거꾸로. 자, 길면 볼륨이 산다, 죽는다?
정답.
볼륨이 산다. 머리가 짧으면 볼륨이 죽는다, 산다?
정답.
죽는다. 그거 원리예요. 이해가 되셨죠? 그래서 그 방법대로 하는데 마지막에 경계선, 요 경계선, 말발굽존, 말발굽존에 있는 경계선을 뭘로 잡는다? 100% 얘는 singling으로만 잡을 수 있어요. 무슨 singling? Horizontal singling만 잡을 수 있어요. Vertical singling이 아니에요. 그래서 코너 정리를 했을 때 다 끝나고 나서 지금 대각 parting을 해서 square parting을 해서 진행을 해서 뭐예요? Singling, horizontal singling을 해서 가이드라인 굴려주시면 돼요. 그러면 머리가 자라면서 내가 두상이 crest보다 조금 내가 보다 조금 더 짧게 짧게 들어가시면 돼요. 그러면 볼륨감이 확 주면서 그 뚜껑머리처럼 문제가 발생이 되는 그 부분이요, 확실히 컨트롤 되면서 머리가 굉장히 예쁘게 자랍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이제 드라이를 하시면 돼요. 드라이는 뭐 아까 얘기한 대로 이런 머리, 이런 브러쉬나 이런 브러쉬나 이런 브러쉬, 이런 브러쉬나 이런 브러쉬를 이용해서 열 주고 식히고 열 주고 식히고 열 주고 식히고. 드라이를 먼저 다 잡아놓고 나서 왁스를 발라줘야지, 드라이를 잡아놓지 않고 왁스를 발라주면 어떻게 돼요? 머리가 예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항상 드라이를 잡아주고 왁스를 바르는 습관을 들이시고요. 더더군다나 지금 오늘 커트를 하다 보니까 심각하게 양쪽의 머리를 너무 심각하게 너무 짧게 자르는 경향이 있어요. 이거 생각하시면서 커트를 하세요. 항상 핀셋 처리를 어디다 할 것인지, 그건 핀셋 처리를 잘못해서 생긴 현상들이에요. 아니면 너무 그런 증상에서 내가 실수를, 저도 그런 실수를 되게 많이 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저도 그런 손님들한테 그런 실수를 정말 많이 했거든요. 핀셋 처리를 잘못해서 얘를 너무 짧게 잘라서 문제, 이 연결을 제대로 못 시킨 경우가 너무 많았거든요. 저 또한. 그래서 그런 머리 할 때는요, 대수좀 핀셋 처리를 해서 문제가 발생이 될 것 같으면은요, 아예 처음부터 핀셋 처리를 하지 마세요.
핀셋 처리를 하지 말고 각을 한번 잡아보시라는 얘기예요. 뭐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요. 아셨죠? 이 부분 때문에 이 부분을 너무 짧게 자르니까 문제가 발생이 되거든요. 이 부분을 길게 잘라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너무 짧게 자르면 또 disconnection에서 너무 two block 같은 느낌이 또 들거든요. 근데 손님은 two block이 싫다 그러면 어쩔 수 없잖아요. 지금 저 머리도 지금 어때요? 옆에 머리가 너무 심각하게 많이 자르다 보니까, 그죠? two block의 느낌이 굉장히 강해 보이잖아요. 옆에 머리가 너무 심각하게 파먹었잖아요, 지금. 그런 것도 없잖아. 좀 생각을 좀 해보시고 커트를 진행하셔야 돼요. 아셨죠? 네? 네. 질문 있나요? 네. 고생하셨습니다.